0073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진양제약입니다. 진양제약, 은 동사는 의약품 제조 및 판매, 수출입 포함, 를 지배적 사업 부문으로 영위하고 있음. 의약품의 제조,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으며 동사의 판매는 현재 내수 98%, 수출 2%이며 내수는 외상 판매로 판매 방법은 영업부 직원이 약국과 병의원을 직접 방문 주문 후 판매하는 방법 등이 있음. 동사는 국내 유수의 제약사들과의 공동 판매를 통해 적극적으로 시장 점유율 확대를 추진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1971년 7월 의약품의 제조, 판매 등을 주요 사업 목적으로 설립되어 1978년 6월 법인 전환하였으며 2000년 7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음. 대시 주요 제품으로는 순환계용약 및 소화기관용약, 중추신경계용약 등으로 제품의 매출 비중이 약 75%에 달하며 상품은 약 5%, 기타 매출이 약 20%임. 대시 혈장 내 아스코르베이트의 제거 방법, 신규 아세클로페낙의 아미노산염 및 이염을 유효 성분으로 함유하는 약학적 제제 등 다수의 특허 등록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순환계용약을 비롯하여 중추신경계용약 및 COVID-19의 대체 치료에 따른 호흡기용약 매출 확대 등 전 부문의 고른 성장을 통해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확대되었음. 대시 원가율의 하락으로 판관비 비중 상승에도 영업이익률은 전년 대비 상승하였으며 기타 수지 저하와 이자비용 및 파생상품 평가손실 확대에도 법인세 부담 완화로 순이익률 상승 대시 고령화 및 병/의원 내원 확대에 따른 전 부문의 고른 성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사업 다각화를 위해 신사업 기술 및 벤처기업 투자 슬래시 관리 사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한 바 성장 전망. 2023년 8월 1일 기준 장마감 진양제약의 시가총액은 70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진양제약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109위입니다. 진양제약의 상장 주식수는 1200만 주입니다. 진양제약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진양제약의 PER은 5.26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86.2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6.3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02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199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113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80배, 7,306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56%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3번지억 원, 70억 원, 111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52번지억 원, 95억 원, 123억 원입니다. 진양제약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47번지 53%이고 유보율은 1070.65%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67.07이며 전일 대비해서 34.49 더하기 1.31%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939.67이며 전일 대비해서 3.70 더하기 0.40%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진양제약의 2023년 8월 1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5,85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5,790원보다 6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5,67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진양제약의 종가는 5,850원이며 주가가 진양제약의 20일 이동평균선 및